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판 상대방은 어, 카이사랑 파이크.
고통을 맛보여주지.
라스리안 온디.
파이크가, 파이크가 일 렙 그랩이네요. 무빙, 무빙하면 그냥 때려줘요.
드레이븐 진가를 빛내줄게.
상대방 정글러가 리신이라서 이거 그냥 그렇게 힘들 거 없겠다.
도망가봐.
리신이면 갱 와도 이길만 해서 일단 삼거리에 와드 좀 깔게요.
누가 먼저 죽으시?
여러분, 제가 이제 그 템트리 있잖아요. 템트리 많이, 많이 연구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즘 진짜 무대 빌드가 진짜 너무 안 좋아서 이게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어요. 이게 워낙 무라마나 빌드가 압도적으로 좋다 보니까 무대를 가게 되면 데미지가 너무 약한 게 체감이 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진짜로. 그래서 다른 템트리를 보여드리고 싶어도 무라마나가 너무 극강이라 다른 걸 쓸 수가 없어요. 다른 거 써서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.
난 뭐 가는 데마다 피바다구만.
예전에는 무대 빌드 쓰면 되게 셌거든요? 근데 요즘 드레이븐으로 무대 빌드 쓰면 너무 약한 것 같아요.
너무 쉽지?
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체감하실걸요? 무라마나 빌드 쓰다가 무대 빌드 쓰면 어, 왜 이렇게 약하지? 무라마나가 훨씬 센데? 두 배로 센데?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.
집중하세요.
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다. 이번엔 미니언이 날 살렸다.
잘 보고 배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고마워. 받아라. 들리나? 죽음이 부르는 소리야.
이거 와도 개각 안 나온다.
알 테면 해봐. 너무 쉽지?
가엘라 키리비.
아, 이 친구 집 가야 되는데 방해하네. 그래, 뭐 낚시 한번 해볼까?
흔들리지.
와, 낚시 야무졌다. <laughs> 아, 근데 뭐하냐? 참 진짜. 아니, 에코 뭐하냐? <laughs> 아, 뭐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아, 근데 좀 소름이 돋는 건 어쩔 수가 없네.
정말
사 엘라 사 키리비.
어, 내 플래시.
평화가 함께하시.
너무 쉽지? 길가를 빛내줄까?
아, 근데 진짜 아깝다. 연, 연기 진짜 좋아하는데. 에코가, 에코가 너무 무리했어.
음, 기분 최고야.
곡괭이랑 연운 사주시고요. 바로 라인 복귀.
완벽하다면 또 나지. 누가 먼저 죽어? 자, 받아라. 아이고, 고마워. 도망가봐.
아직 파이크 오렙이거든요? 나도 오렙이네.
난 뭐 가는 데마다 편하다구만. 자, 받아라.
아이고, 고마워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한 대 맞아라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어, 큰일 날 뻔했다. 원래 이렇게 서포터 없으면 혼자 까불면 안 되거든요? 육 렙이라 빠져야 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금 미니맵 보셨어요? <laughs> 에코 궁 써서 돌아간, 들어가는데 <laughs> 죽었어. <laughs> 아, 웃겨 죽겠네. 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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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얘들아 천천히 해. 내가 너무 지금 무난하게 잘 크고 있어서 절대 질 수가 없다. 내가 무라마나 딱 뜨잖아? 그러면 절대 질 수가 없어요.
도끼나 챙겨. 물은 어디 있나? 내가 말. 이 정말 좋다. 받아라. 아이고, 고마워.
이거 슬슬 싸워서 킬각을 한번 잡아보고, 잡아보고 싶은데
잘 보고 배워.
될지 모르겠다. 이거 파이크하고 카이사 조합이 생각보다 좀 세서. 게다가 여기서 만약에 리신 왔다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깜짝이야.
흔들리지 말아요.
봄이 부르는 소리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 서포터가 로밍 가면 사려줘야 돼요. 뭐야, 리신이지?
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.
와, 나 씨에스 되게 잘 생겼다.
무라마나 드레이븐이 좋은 이유. 어차피 무라마나는 이십 분 전후에 뜨거든요. 근데 보통 게임하면 무조건 이십 분은 가잖아요.
흔들리지 말아요.
그럼 그 타이밍에 무라마나가 된단 말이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면 이제 무라마나가 떴을 때부터 드레이븐은 워낙 세, 세다 보니까 그냥 캐리하기가 너무 쉬워. 그래서 무라마나 드레이븐이 좋아요. 뭐 너무 당연한 얘기인가?
일이 정말 좋. 아이고, 고마워.
그리고 이걸 쓰면서부터 마나가 안 부족해지니까 스킬을 막 써도 마나가 안 다니까 그것도 너무 좋고, 그리고 라인전을 무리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. 그냥 성장만 해도 알아서 세지기 때문에. 파이크 로밍 갔거든? 아, 이거 카르마 로밍 못 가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카이사라 다이브 할 수도 없고.
라스리안 온디.
근데 미아 쳐줬어. 미아 쳐줬는데 안 도망간 너희들 잘못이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뭐야? 아, 리신까지 오네? 와, 저거 못 잡네. 아, 잡을만 했는데.
라스리안 온디. 흔들리지 말아요.
나 카사린 잡을래. 와, 야, 저거 리신 W가 살려줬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키리비.
어, 좋은데?
흔들리지
와, 패시브 사백 원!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달콤하네.
집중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이거 top으로 가주죠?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이코 피피칼날 바로 뽑을 수 있으면 좋은데 뽑을 수 있겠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이래서 외상이 좋다니까?
잠깐 감상할 시간을 주겠어.
외상으로 인해서 코어템을 그 한 턴 더 빠르게 뽑을 수가 있는데, 이게 롤이란 게임은 코어템이 뜨고 안 뜨고 차이가 많이 나서 외상으로 코어템을 먼저 뽑을 수, 뽑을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혜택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서 저는 되게 외상을, 그래서 외상을 되게 좋아해요.
꿈이 부르는 소리구나.
레넥톤 이거 원래 볶아야 되는데 그 여기까지 온 김에 일단 정글 뭐 먹어주고 나 미드로 갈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참 이게 마나문해가 평타만 때려도 이게 스택이 쌓아진다는 게 참 진짜 좋은 것 같아.
알 테면 해봐.
아무 생각 없이 스택을 쌓을 수 있는 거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야, 사일러스 죽는 거 아니냐?
너무 쉽지. 소를 때려야지. 자, 받아라. 내가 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얘는 진짜 사일러스는 좀 불쌍하다. <laughs> 불쌍해, 불쌍해.
난 너무 잘하잖아.
파이크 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마워. 자, 받아라. 내가 말. 너무 쉽.
흔들리지 말아요.
고통을 맛보여.
카이사 이쪽에 와드 박은 거 같죠? 안 들어오나?
가엔나 키리비.
저래서, 저래서 카이사 궁이 사기예요. 그래서 저 카이사 궁 때문에 섣부르게 다이브하면 안 돼.
집중하세요.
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.
지금 레드 먹으면 너무 그래요. 지금 레드 먹으면 정글한테 혼나. 광전사랑 롱 소드 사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금 파이크 이쪽으로 들어왔거든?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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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라도 잡자. 이쯤이라도.
공수
힐 좀 주면 안 되냐?
미쳐 날뛰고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딱 맞춰가지고 물 하나가 되네.
사 엘라 사 티비
이렇게 무난하게 성장하면 그냥 절대 질 수가 없어요. 오케이, 일단 이거 이기면 몇 연승이지? 칠 연승인가? 한번 십 연승 달려보자.
사 엘라 사 티비.
궁 한번 써주고.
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한 대, 두 대. 엄청 아플걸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
먹어도 돼? 아, 절대 안 주네. <laughs>
평화가 함께하시길.
그것도 안 줄 것 같은데? 한 대 때려주고.
집중하세요.
요즘은 무조건 삼 코어로 라위를 가주는 편이거든요? 상대방이 진짜 완전 뭐 탱커가, 그러니까 완전 물몸 챔피언이 있지 않은 이상 웬만하면 삼 코어로 라위를 가, 가요. 그러니까 삼 코어로 라위 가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.
전장의 지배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상대방에 조금이라도 탱이 되는 애가 있으면 삼 코어로 그냥 빠르게 라위를 가주는 편이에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게 훨씬 더 세더라고. 가줘야겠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풀 괜히 썼다.
라스리안 온디.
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야, 카이사, 카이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가엔나 힐. 평화가 함께하시길.
한 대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Nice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
Stun, stun 한 번, 스턴 한 번만 먹여줘.
평화가 함께하시길. 가엔나 힐.
와, 공 플래시를 피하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아, 뺄래?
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 티리비. 집중하세요.
집중하세요.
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지만 상대방의 피업 챔피언이 있으면 필멸자를 가고 아니면 그냥 바로 도미닉을 갑니다. 상대방이 지금 뭐 피업이라고 할 챔피언이 없어서 도미닉 가고, 사코로는 무조건 밤의 끝자락.
잘하잖아.
이제 뭐 제, 제가 뭐 대충 템 설명 안 해도 이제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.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음, 기분 최고야.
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
한 대만 때려보자. <laughs> 안 맞아주네.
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레넥톤. 저 정도 크면 저렇게 무리 한번 해야 돼. 아, 깜짝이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궁 괜히 썼다.
전설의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사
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일단 볼리베어부터 카사딘부터. 데미지 엄청 세요. 다 녹입니다.
집중하세요.
파괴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하나, 둘. 아우, 아까워라.
흔들리지 말아요.
한 대만 맞아주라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네, 끝내고 데미지만 보여드리고 게임 마치도록 할게요. 이번 판은 어, 상체가 잘해서 되게 쉽게 이겼네요. 데미지는 팀원 중에 딜량 일 등. 이렇게, 이렇게 무난하게만 커도 그냥 무조건 데미지는 상위권이에요. 그러니까 워낙 세다 보니까 캐리력도 좋고. 결론은 무라마나 짱. 무라마나가 짱이에요, 여러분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